어른이 됐는데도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을 하고 뒤에서 혼자 있을 때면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늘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관계가 깊어지면 이 관계가 언제 깨질까 불안해하고, 이런 분들을 상담 공부하면서 사례로 만나다 보면 겉으로는 정말 착하고 성실하고 멋진 분들인데 마음속에는 늘 이런 질문이 있어요. 나는 왜 마음 한구석이 이렇게 불안할까? 나는 내가 사랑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데도 왜 불안함을 느낄까? 이건 성격의 문제도 아니고 이건 어린 시절 관계 경험과 깊이 관련되어 있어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경험을 정서적 결핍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정서적 결핍은 꼭 학대를 받았거나 아니면 사랑을 전혀 못 받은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조건적이었거나 늘 비교를 당했거나 무시를 당했거나 감정 표현을 하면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해 라는 말을 자주 들었을 때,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느껴요. 나는 있는 그대로 충분하지 않다. 사랑받으려면 내가 잘해야 하는구나. 그래서 어른이 되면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째, 괜찮은 척을 너무 잘해요. 겉으로 보면 정말 아무 문제 없어 보여요. 그리고 도움을 먼저 요청하지 못해요. 관계에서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관계가 깊어지다 보면 언젠가 버림받을까봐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러다가 혼자 있을 때 감정이 터집니다. 감정이 터지는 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버텨온 결과예요. 저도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었어요. 늘 웃고 있고 겉으로 보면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속에서 곪고 있었어요. 제 마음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받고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심리학과 상담 공부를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중요한 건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어린 시절 상처받았던 내면의 아이는 시간이 얼마나 흘렀던 간에 다시 돌볼 수 있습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해결되진 않지만 분명히 배울 수 있는 과정이에요. 이 채널에서는 괜찮은 척하며 살아온 사람들의 마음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해 볼게요. 안녕.